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발목 부상이 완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많은 일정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공식적으로 올라온 박서진 가수의 방송과 행사 일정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7월 15일 화요일 한일 톱텐쇼 57회 방송에서는 한일 가왕전을 대비하여 글로벌송 콘테스트로 박서진 가수는 홍콩 영화 OST 첨밀밀을 박서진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다고 하는데요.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7월 19일 토요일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401회에는 박서진 남매가 여유로운 어느 시골 마을로 촌캉스를 떠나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여기에는 박서진이 좋아하는 부캐 이명화 랄라를 만나 어떤 에피소드로 시청자들과 함께할지 기대하시고 많은 시청으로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 22일 화요일 역시 박서진 가수가 한일 톱텐쇼 어김없이 출격합니다. 7월 24일 목요일 박서진 가수가 MBC 트롯 챔피언에 출격합니다. 어떤 노래를 불러줄지 또다시 남도 가는 길을 들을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 25일은 울산 행사로 울주인조이 스페셜 콘서트에 박서진 가수가 출격합니다. 그리고 7월 26일 살림남 박서진 가수가 행사장마다 홍보를 하고 있는 살림남에 출연합니다. 박서진 가수가 홍보를 하는 만큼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 27일은 봉화은 어축제로 제1회 글로벌 가요제 초대 가수로 출격합니다. 방송과 행사마다 많은 시청과 참여로 함께하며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